안녕하세요. 저는 정하승TV의 정하승입니다. 오늘 마크를 할 거예요.
목소리가 왜 그래? 목소리가 너 왜 그래?
마크 들어와. Come on baby come on come on.
안녕하세요. 전 하승이 친구 민지입니다.
정하승이라고 치면 나올 거예요. 저는.
아주 잘 나오죠? 응. 오늘은 마크를 해볼 거예요.
빨리 들어오세요.
알겠습니다.
태경 연구소를 할 거예요.
와, 재밌.
와, 재밌겠다.
난 태경이고 이제부터 상극을 할 거예요. 하승이 태경이고 전 뿌어예요.
네. 난 보가냐.
제가 한 대 때렸어요.
저 근데 태경 스킨 있어요.
어? 너 아직도 잠자리 스킨인데?
와, 잘 되네요.
제가 그걸 집었거든요.
에이, 빼지었어.
아예요. 조용히 해요. <laughs>
자유의 여신.
이건 계속. 죄송합니다.
얘는 제 친구 동생입니다. 조민서라고 하죠.
민서야, 조용히 해.
아울레.
나와, 이 바보야. 어디 갔냐? 저기 있다. 아, 야.
저기야, 저기.
오빠 데려왔네?
아니야, 빨리 와.
쟤 누군데? 오빠잖아.
저거 내가 만든 겐지건 푸시한.
저 오빠잖아. 아, 내가 달리기 제일 느려.
와, 겐지건.
아, 달리기 시합인데.
모두의 마블 모두의.
아, 너 너무하네. 너만 크리에이티브 쓰고.
야, 이거 줄게. 하진이 형 죽여버려.
야, 야, 죽여버려.
넌 이제 야생도구 줄게. 야, 잠깐만, 일로 와봐.
죽여버려. 죽여버릴 거야. 난 아주 잔인해. 난 아주 잔인해.
삽 갖다 머리를 찍어버려.
<laughs> 착하다고. 야,
저건 후라이팬. 야, 괭이 안 가져와.
어?
괭이.
괜히 괜찮아.
네?
하승 아빠가 부르시잖아.
네?
죽여버릴게.
네?
아이.
헤이. 헤이.
이게, 치, 예, 예.
왜 좋아서 솔직히.
나와봐. 나와봐. 아, 뭐야.
이 겐지검을 누구한테 선물할까?
저 있다. 저요.
내가 집을 따로 만들어주지.
네? 네.
집 만들어줄 사람.
아, 나이스. 갱이. 오케이, 나 갱이 버렸고요.
내가 집 만들어줄 사람.
수고했네.
집 만들어줄까?
야, 수고했으니까 뭔 말인지 알아?
수고.
<laughs> 수고하세요.
수고하세요.
아니. 어디 집은 만들 거야?
야, 비켜.
오빠 죽였어. 저기 있다. 오빠 죽일 거야. 오빠 죽였어.
떠났대. 떠났대. 일로와. 얘 계단이 있어.
갖고 있잖아, 이 바보야. 우와, 잘 짓네.
니 여기 옥상이 네 집이야, 알겠어?
아, 나 죽는다.
옥상에는 그거 뭐지? 몬스터가 별로 없잖아.
야, 좋다.
아예도 아예 안 난다.
야, 너 혹시 이거 평화로움 아니지?
야, 비켜.
몰라.
비키라고.
왜?
엄마가 창 꺼내래. 네?
네. 야, 사랑집이다.
뭐 자기 한 번 죽였다고 저렇게 짜증을 내냐?
하지마.
어?
아우, 힘들어.
에헤, 나 지금 팬티만 입고 있어서 그래.
아이씨.
네.
아, 잘 수 있는 공간 만들면 돼.
잘 수 있는 공간.
응. 최대한 높게 지어. 알았냐? 5칸만 지어. 5. 올라갈 수가 없네.
지금 세 칸이지?
5칸! 2칸 더! 됐어, 됐어.
됐어?
응.
그래, 이 정도면 됐어. 난 간다.
야!
뻥이야.
뭐해? 너 끝까지 안 짓고. 너 어디냐? 그 다음 침대는 내가 고를래.
무슨 침대?
침대 색깔 있잖아.
응, 그니까 무슨 침대? 2층 침대?
무지개 침대.
무지개 없어, 그런 거.
아니야, 있어. 만들면 있어.
그래, 만들면.
에이. 에이!
미스터 레인보우가 나와야지.
에이, 진짜.
뭐야? 이거 뭐냐? 아이씨. 이거 뭐냐? 문이야?
응, 네 집이야.
얘 천장도 막아줘.
여기 용암 설치해버릴 거야.
그 다음에 횃불 해줘. 야, 내가 할게.
야, 아니야.
내려놔.
님 핑크색이 딱 좋아.
이씨, 나 파란색 해줘.
아, 알았어.
그 다음 여기에 설치해라.
어.
여기, 여기, 여기.
구독, 좋아요. 눌러, 눌러.
아이, 바보야. 여기 이렇게 설치하라고, 이 바보야.
어디서
에휴. 이렇게 설치하라고.
까불고 있어.
바보야. 여기 세 개 다 해. 세 개 해.
세 개?
응.
어떻게 저러
뭐라고? 뭐라고 했어?
아니야.
<clears throat> 내 문 설치해.
무슨 문? 아무 문?
철문. 아야야야야야, 그렇다고 진짜 철문을 설치하냐? 철문으로 해, 이 바보야.
이걸로 하면 좀비한테 들려서 죽여.
아, 나 죽는다. 야.
너 나 못 죽여.
야, 너도 솔직히 그거 해야지. 이 나쁜 놈아.
안녕히 주무세요.
야, 천장 안 막아줘? 거민 여기 올라온단 말이야, 이 바보야.
특별히 내가 이걸로, 아, 잠깐만.
어휴, 이 바보야. 위에는 파란색 그 콘크리트로 해줘. 아니, 그거 말고.
내가 특별히 잠깐 이거
이야, 난 코란색이 좋거든. 네.
니
슛, 안 봤어, 안 봤어. 야, 너무 어떡해. 으아.
잠깐만 여기 있어봐. 아주 내가 재밌는 얘기 해줄까?
빨리. 야! 야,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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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아, 아니야. 아, 없어, 없어.
너 하지마. 너 죽일 거야. 죽여버릴 거야.
네가 죽여.
아, 무서워. 하지마, 하지마. 야,
야, 니 여기에 못 올라와, 좀비들. 어차피 밤이야. 여기에서 자고 갈래.
야, 잠깐만, 어떡하자고. 햇불 좀, 야! 야! 햇불 좀!
어?
<clears throat> 응?
아, 아니래. 아, 렉 때문에 형아 때문에 부셔졌어.
아. 야. 싫어. <laughs> 나와. 야!
형.
나 저번 주에 걷다가 2시간 동안 혼자 시체
나와. 야, 나와.
네,
놀라고
야, 그냥 앉아서 해.
알겠어.
야, 일로 와.
난 이제
그죠? 근데 우리 저기
앉아서 하라고.
우리 침묵 게임이다.
애들이
이걸로 말해야 돼.
응?
끼리끼리 이렇게 몇 명 보내야 더 나은 것 같아.
형아 침묵 게임이다.
네.
왜냐면 둘이만 보내니까 민지
응?
에이, 에이.
민서 따로 놀고 찾을 사람은 찾더라고, 놀 사람을.
아유, 왜 때려.
그래서 얘네 그때 내가 근데 6시에 보내서 8시에
나와.
침묵 게임이다.
데려갔어.
침묵 게임.
9시까지 하더라, 야.
알겠어?
응?
그런 사람이 우리 아빠
네.
이유가 어디서 더러운 거 만나고.
아, 이것도 요즘
그래, 앉아서 내려서 놀고
여기 안 닫아줬으니까.
아빠 엄마 없으니까
왜요?
우리들이랑 놀리면 좋지. 우리들도 안 심심해. 아, 어제 그 친구
안 그래도 내가 얘기했어요. <laughs> 이랬는데.
뭐라고?
아, 창피해. 경수 씨한테 가서 어떻게 했다 이러고.
왜? 아니, 라라를 싫었는데 무슨 계속 얘기해. 근데 깨끗해. 그죠?
네, 걔가 착해요, 둘째가.
남자애가 괜찮더라.
근데 걔가 또 이제 와이프한테 꼼짝 못 하는 거예요.
아우, 뭐 그런 거 꼼짝을 못해?
그러니까.
어, 아우. 여자가 그래도?
먼저 먹고 있어도 되죠. 나 땀을 너무 흘려서 아니 당신 먼저 먹고 있으라고.
아, 드세요. 네. 아니, 애들 먼저 먹여야지. 얘, 은영이만 보지. 야, 뭐 어떻게. 우리 여기 구형 구조가 주방이 하도 넓어갖고 왔다 갔다 하네.
여기 우리 오빠 보면은
어, 나도 숨 막히고 싫거든. 누가 주방에 오면 주방이 하도 넓어가지고.
그냥 안 오는 게 좋아 보여.
하진 아까 어제 느꼈나 봐. 나 티났나 봐.
응, 나와.
요새 자꾸 무기력해.
왜 그래?
들어왔을 때 은영이한테 그랬어요. 야, 경수 씨 약간 창피하다 그랬더니 야, 됐어. 야, 됐어. 아니 되게 술을 먹기 싫어하는데 막 마음대로 술 먹으면 맥주 먹는다고 그걸 누가 좋아해.
아니, 아니, 먹으라는 건 권유하게 어쨌든 하니까 고마운데.
나
아니, 우리 옷가게, 아니, 그 라랄 얘기를 계속 하고 있는 거예요.
엄마 일어나.
은영아 나 샤워하고 나올게. 샤워하고 나올게.
엄마 왜 그래, 왜
어?
내가 사올까?
그래?
술.
엄마 왜? 아니야, 너 엄마야.
응.
야, 너 엄마인데? 엄마인데?
나 먹으려고 생각하는 거.
뭐야? 엄마, 엄마다.
있어야겠다. 사과도 아, 나 지금 너무 더워서 지금 못 사올 것 같아.
엄마야 이거 이거야 이렇게. 엄마 이렇게 엄마 이렇게 이렇게.
여기 애들이지.
이거 엄마네.
민서도 먹어야 되잖아.
왜?
민서? 내가 조금 먹일게. 이따가.
이렇게.
하이라 밥 먹을래?
어?
밥 먹어야지.
엄마.
먹어야지. 먹어야지. 괜찮아 이제. 이쪽 반대로
고기 안 먹어도 돼. 이거 감자전에서 먹어.
엄마
반대로.
엄마 하이리 주려고 감자전 했잖아. 그지?
그래. 엄마 왜 그래?
그래 이렇게 말아가지고 감자전 먹어.
왜 그래? 그래, 엄마 왜 그래?
얘들아 밥 먹어.
나 떡도 있는데. 벌써. 또 병원 오픈했대.
어디? 아, 어.
거기 간호사 언니가, 거기 간호사 언니가 우리 친한 선생님이거든.
아, 간호사는 그대로야?
아니, 바뀌었지.
밥 먹자.
알았어. 잠깐만. 야, 때리지 마.
단발머리
밥 먹자.
그 언니가
때리지 마라, 조민지. 내 강아지 때리지 말라고.
야.
응?
배고파.
배고프냐?
아니, 치즈 배고픈 게 아니라. 네.
하이리 엄마 먹여줘. 야, 가자. 야, 이거 아예 나가지 말고 그냥 그대로 꺼.
아우, 야,
그대로 꺼.